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3, 이름은 정금숙이라고 합니다. 저한테도 한때는 가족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따뜻해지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살다 보니 가족보다도 나를 먼저 지켜야 하는 때가 오더라고요. 한여름이었어요. 에어컨이 갑자기 고장 난 거예요. 땀이 줄줄 흐르는 방에서 휴대폰을 붙잡고 아들한테 전화를 걸었죠. 민수야, 집 에어컨이 고장 났는데 혹시 시간 날 때 와서 좀 봐줄 수 있겠니? 엄마, 나 바쁘다니까. 기사 불러. 나한테 왜 그래, 좀 알아서 해. 짧고 퉁명스러운 말 한마디가 그렇게 서운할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 수리기사를 불렀는데 부품 단종이라 수리도 안 된다는 겁니다. 순간 내 나이가 이렇게 됐는데 이 집 하나 마음대로 못 고치는구나 싶어 서글펐어요. 며칠 뒤 더위를 피할 겸 아들네 집에 갔어요. 그런데 며느리 얼굴에서 반가움은커녕 짜증이 먼저 보이더라고요. 점심을 먹고 소파에 앉아 있는데 며느리가 툭 던지는 말이 아직도 귀에 맴돌아요. 어머님, 여기가 민박집인 줄 아세요? 자주 오시면 저희도 불편해요. 순간 숨이 막혔어요. 내가 이 집을 위해 어떻게 살아왔는데 생각이 스쳐 지나갔죠. 집을 나와 동네 공원을 한참을 걸었어요. 그날 결심했어요. 이제 나를 위해 살아야겠다. 바로 다음 날 부동산에 전화를 걸었고 집을 매물로 내놨습니다. 며칠 뒤 아들이 전화를 걸어 화를 내더군요. 엄마, 집을 왜 파는데? 말도 안 하고. 네가 알 필요 없어. 이 집은 엄마 거야. 엄마 돈, 우리 돈이잖아요. 며느리랑 상의라도 해야지. 민수야, 엄마 돈은 엄마 인생을 위해 쓸 거야. 내 몫은 없어. 처음으로 그렇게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 뒤로 아들 내외랑 연락을 끊었죠. 사실 마음이 무겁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에요. 하지만 상담을 받아보니 재산은 무조건 본인 명의로 관리해야 한다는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변호사와 자산관리사까지 만나 분산투자와 유언대용 신탁을 준비했죠. 혹시라도 불미스러운 일이 생겨도 내 노후만큼은 내가 지켜야 하니까요. 서울을 떠난 건 그 다음이었어요.
바닷가 마을로 내려가 작은 집을 하나 샀습니다. 집을 손수 리모델링해 정금숙 민박을 열었죠. 매일같이 손님들이 다녀가면서 제 얘기를 들어주고 저도 그들의 삶을 들으며 위로를 받았어요. 어머님, 밥이 너무 맛있어요 라는 말 한마디에 하루 피로가 싹 풀리더라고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어요. 몇 달 뒤 아들이 갑자기 민박으로 찾아왔습니다. 사업이 망했다면서 돈을 빌려 달라는 거예요. 엄마, 우리 죽을 맛이야. 조금만 도와줘. 민수야, 미안하지만 엄마는 네가 아니라 엄마 자신을 먼저 지켜야 해. 아들이 상처받은 얼굴로 돌아서는 걸 보며 눈물이 쏟아졌어요. 며칠 뒤엔 며느리가 민박에까지 와서 행패를 부렸죠. 결국 경찰을 불러야 했고 접근금지 명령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마음은 무너졌지만 이상하게도 후련했어요. 이제 나는 내 인생을 살겠구나 싶어서요. 시간은 흘러 어느 날 손녀에게 전화가 왔어요. 할머니, 저 할머니 보고 싶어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떨린 목소리에 마음이 녹아내렸어요. 그 아이만큼은 끝까지 지켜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손녀를 데려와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이제 제 민박은 손녀와 제가 함께 꾸리는 집이 됐어요. 서로에게 기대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답니다. 며칠 전 시장에 갔다가 우연히 아들을 봤어요. 땀을 뻘뻘 흘리며 작은 국밥집을 준비하고 있더군요. 멀리서 지켜보기만 했지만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잘 살아라, 민수야. 엄마는 괜찮으니까. 지금 제 창문 밖으로 바다가 보여요. 파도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평화롭습니다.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스스로를 돌보며 살아가는 법을 이제야 알았거든요.